맛의 혁명 다시마간장 염도 낮춘 간장이 요리를 돋보이게 합니다. 햇살담은 발효간장으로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으세요. 혹시 일반 간장의 높은 염도가 걱정되시나요? 보관기간이 짧아 불편하셨나요? 저희 햇살담은 염도 낮춘 발효, 다시마 간장은 낮은 염도로 더욱 건강하게 음식을 즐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며 긴 소비기한으로 오랫동안 마음 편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깊고 풍부한 맛의 양조간장으로 미식의 세계로 안내해드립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특히 낮은 염도가 큰 매력으로 꼽혔다고 합니다. 긴 소비기한도 매력적이라는 평이 많습니다. 지금 햇살담은 발효간장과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경험해보세요. 풍성한 맛을 담은 대용량 간장 경험을 소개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간장이 너무 빨리 떨어져 고민이신가요? 긴 유통기한이 필요하신가요? 샘표 다시마 간장은 1.7리터의 대용량으로 구매 빈도를 확 줄여드려요. 오래 두고 써도 맛 변함없이 경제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양조간장 특유의 깊은 맛 덕분에 장기 보관에도 안심입니다. 간장 사러 자주 나갈 필요 없어 정말 편리했어요. 풍미가 뛰어나고 오래 보관해도 변함없어 만족스럽습니다. 간장이 필요하시다면 샘표 다시마 간장을 선택하세요. 트렌디한 마케팅 전문가입니다. 이제 대용량으로 더욱 깊은 맛을 즐길 시간입니다. 바로 진미 다시마간장 1.8리터가 그 주인공인데요. 간장을 자주 구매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짧은 저장 기간에 지치셨다면 이 제품이 해답이 될 것입니다. 대용량으로 저장의 번거로움을 덜고 2026년까지 유지 가능한 긴 소비기한을 자랑합니다. 깊고 진한 맛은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는 선물 같죠? 이미 많은 사용자분들이 대용량의 편리함과 음식에 잘 어울리는 깊은 맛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진미 다시마간장으로 풍부하고 지속적인 맛의 경험을 누려보세요.